아우, 아우, 체크 승리의 댄스.
왜냐면 저 파일은 뭔가 설마 뚱이 형의 얼굴이 담겨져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니야.
게임하면, 보성 게임하면 잘 보여?
그것도 아니면
잘 보여? 오케이. 자, 그럼 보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버스 오덕후, 그리고 게리모드 스타크래프트를 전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UDTV입니다. 자, UDTV with Indie Games.
오덕후? <laughs>
<laughs> 자, 이번 게임은요, 본격 실시간 컨텐츠입니다. 자, 이번 인디게임은요, Giraffes
미미짱!
발리볼 2016이라는 게임입니다.
미미짱 사줘! 미미짱!
<laughs> 자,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은 우리 기린 두 마리가 목을 늘리면서 공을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소름 끼쳐요.
자, 여기서 볼리볼, 이제 간단하게 해석하면은 우리 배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프가 우리 기린이죠. 그니까 기린 배구 챔피언십 2016 이라고 약간 해석이 되겠네요. 풀렸습니다. 잠깐만요.
유디빵.
잘 보십니까?
아, 기린 두 마리가 있어. 한 마리는 뚱이 기린.
<laughs> 딴 말이 뭔데?
두 번째는 <laughs> 유디 기린이구만.
이런 젠장.
둘이 잘 노는구만.
이런 젠장.
<laughs>
자, 그러면은 Giraffe Volleyball Championship 2016, 기린 배구 챔피언십 2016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뚱이 기린, 유디 기린. 너무 잘 놀아.
컨트롤러도 가능하고 키보드도 가능한가 보네요. 자, 방향키로 움직이고요. 킥은 스페이스. 자, 그럼 시작해보죠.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응? 응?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징그러워!
<laughs> 이게 뭐야?
병맛.
<laughs> 뚱!
저거 완전 법면 아니야?
뚱! 뚱! <laughs>
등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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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별.
이거 처음부터 어려운데 뭔가? 잉? 잉? 잉?
아, 징그러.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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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유디형 그냥 공을 얻고 가.
잉?
애기처럼. <laughs>
잉? 잉? <laughs> 이거 뭐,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다리야, 무슨 고무줄이야, 뭐야.
아, 징그러.
야, 다리가 무슨 고무줄인데. <laughs> 지켜봅시다. 젠장. 뭐야, 이거는. 원. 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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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젠장. 다시 입어줘야지. 됐어. 아, 젠장!
나는 무슨 기린이 저거.
<laughs> 기린이 막.
선글라스 끼고 있구만.
어. 어. 어.
유디야, 떨어진다. 한 표.
<laughs>
아, 무슨 병맛 기린이야.
그니까 무슨 병맛이야. 난 못해. 넌 꼴 못할 거야. 넌 꼴 못할 거야.
이 녀석 너프의 부시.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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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어! 아!
아싸.
아, 충격에 모이들리기. 이거나 먹으시죠. 이거나 연타나 먹으시죠. <laughs> 연타. 연타나 먹으시죠. <laughs> 안 돼. 젠장. 하! 좋았어. <laughs> 이것이 바로 밑장 빼기. 최고였다. 오. 허. 어.
너는 골을 못할 것이야! <laughs>
오, 유디 고블린.
원더풀.
<laughs>
더 성공시켰어. 건물주 기진.
유디 고블린.
건물주 기진.
오, 유디 고무줄.
<laughs>
이 유디 고무줄을 사시면 1+1을 드려요.
1+1.
유디 고무줄 사시면은 이 고무줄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야, 미친.
상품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내 고무줄 절대 딴 사람한테 지지 않는다. 하!
<laughs> 아니, 저.
좋았어. 이겼다. <laughs> Let's dance. <laughs> Let's dance. 오, 기진, 렛츠 댄스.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고무줄 왜 나와 저기 거기서.
고무줄, 유디 고무줄.
좋았어. 하하하하. 좋았어. 하! 넌 나한테 이기지 못해. 절대 못 이길 거야.
아니, 유디 고무줄 언젠간 끊어집니다.
아니, 날 끌어지지 않을 거야.
끊어져.
나 언제나 끌어지지 않을 거야.
끊어지게 될 거야. 끊어져. 끊어진다니까?
나 언젠가 꺼지지 않을 거다.
끊어진다니까. 그래, 공이 UDTV한테 떨어지면 끊어지는 거야.
난 1000년이고 2000년이고 3000년이고 쭉 살 거야.
아니, 아니, UDTV는 죽게 될 거다, 고무줄에. 끊어져서 말이지.
이런 제자.
안 돼. 선글라스 기린이여, 이겨라.
하! 좋았어.
안 돼, 내 선글라스 기린.
<laughs> Let's dance! Let's dance!
언젠간 떨어지게 될 것이다.
하! 역시 성공은 칙이지. 좋았어!
칙 먹고 싶어?
<laughs> 좋았어.
유디 형이 칙을 먹고 싶은가 보고.
렛츠 댄스!
그냥 그 기린 데리고 그냥 클럽에 가세요. <laughs>
<laughs> 클럽이라뇨.
<laughs> 야, 보성아, 만약에, 뭐지? 이거, 고무줄 다리 달린 기린을 클럽에 데리고 가면 어떻게 될까? <laughs> 진짜로.
완전 미친 사람이라고 하고 <laughs> 여기 클럽에 있는 사람들 신고할 거 다.
<laughs>
여기 돌연변이 있어요 이러면서.
돌연변이 있어.
그리고 경찰, 특공대, 군대 다 모여가지고 그 기린을 잡는다. <laughs>
<laughs> 군대까지 다 모인대. 아우, 아우, 체크 승리의 댄스.
왜냐면 그 기린은 마음 자세로 늘릴 수가 있고 줄일 수가 있어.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렇지. 이 여자도 느리고 뛸 수가 있지.
그 대신 탱크 대포에 안 맞지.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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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그 대신 전기톱으로 다 잘라버려야 돼.
아, 젠장.
<laughs>
젠장.
젠장이라는 건
자, 다음 판 갑니다. 제가 일단 이거 한 걸로 감 잡았어요. 뽀송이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대충 감 잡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치, 아깝다.
좋았어. 좋았어. 모두 늘릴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아.
<laughs> 유디형이 오늘 미쳤군요.
<laughs> 잘 안 들려요.
그래.
잘 안 들려요.
그러면 스폰지밥 그걸 들어주실 밖에 없군요.
모두 늘릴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네, 선장님.
그래. 우리 유디 형이 땅콩을 먹고 싶으니까 내가 땅콩 노래를 틀어주지.
어, 띵꽁 땅콩. 모두. 오! <laughs> 어, 젠장. <laughs>
그래, 유디 형 땅콩 많이 먹었지.
모두 늘릴 준비.
알았어.
좋았어. 자기가 자살했다. <laughs> 잘하셨어요. 하! 한 번 더 자살 준비됐나?
아니.
아니, 지하서 할 거야. 좋았어! 기습 성공. 융, 융, 융. <laughs> 범, 범, 범. 오! <laughs> 자, 안 돼. 아, 장난 좀 쳐보려고 했다가. <laughs> 이쿠요! 핫! 이쿠! 아! 안 돼. 아, 안 돼!
예.
안 돼.
오늘 유디 형이 미쳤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두 번째 맞췄네요. 결론. 하! 성공은 얼굴치기. 하! 오! <laughs> 리듬 타기. 하! 하! 빨리 해. 빨리 해. 아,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어. 하!
오늘 유디 형이
어, 뭐야 저거! 잠만! 야! 보스마 이거 봐봐!
네.
<laughs> 뒤에.
뭐요? 더럽게! <laughs>
뒤에 꼈어, 뒤에.
아, 더러!
뒤에 꼈어, 갑자기. 아!
여러분, 유디 형이 갑자기 야해졌군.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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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기습 성공? 나이스? 기습 성공?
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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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난 방어막이요. 난 방어막이요. 하! 난 방어막이요. 난 고무지대요. 방패를 하겠소. 혼자 자살 자시오. 하!
그래, 유디는 너
좋았어. 하! 하! 오! 오! 오, 나 죽을 뻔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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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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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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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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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니 혼자서 뭐하니? <laughs> 얘 혼자서 뭐하니? <laughs>
킹의 춤을 추는.
야, 지 혼자 장치가 자기가 자살했는데 그냥. 야, 자기가 장난치다 그냥 자기가 자살했는데? 아!
그래, 유디야.
젠장. 젠장.
죽게 될 것이.
이런 젠장. 하! 하! 좋았어. <laughs> 못 잡았어. 역시 인공지능. 안녕? 성공은 나야? 아?
아, 유디야.
좋았어. 기술 성공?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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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았어. <laughs> 고맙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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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자네 나를 도와줘서 고맙소.
에.
좋았어. 좋았어. 나를 도와줘서 고맙소. 일단 한두 판만 정도 하고 이번 컨텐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 듣기고 있네. 하! 고맙소. <laughs> 고맙소. 이것이 바로 기습 공격.
좋았어. <laughs> 고맙소. 와, 이번 거
고맙소, 고맙소.
엄청 쉬운데? <laughs> 뭔가 이번 거 두 번째까지 다 깼는데 벌써?
오! 여기에 기린의 오덕후가 있고, 안경까지 오덕후처럼 꾸민다.
<laughs> 야, 쟤 또 자살했어.
보통 기린이
쟤 또 나 자살했어. <laughs> 사스가. 잉! 오씨. 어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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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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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고맙소. <laughs> 고맙소. 고맙소.
뭔데? 왜 그래?
고맙소. 고맙소. 좋았어. <laughs> 원킬 됐다.
맞아, 그렇지. 저게 바로 세 명의 형제들이고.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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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사스가 인공지능 하.
이 셋을 파느란 말씀이지요? 난 이것보다 멋지게 조각할 수도 있는데.
나도 호날두. 킹모지. 하. 기단 기습공격을 하겠소. 젠장?
성질 급하고 엄청 빠르지. 너무 빨라.
젠장?
마법의 총을
오, 안 돼!
렉스, 전략 마스터. 세상에서 해머를 가장 세게 휘두를 수 있는 게 바로 여기 렉스야.
하.
문명의 힘을 가졌고 못 느끼지.
좋았어?
역사상 최고의 전사랄까. 근데 왜 여기 있는 거예요? 마법사 위원회에서도 무찌르지 못했어.
아, 자살했어, 안 돼! 아, 장난치다가 이렇게 됐어. 아, 젠장.
좀 보면 이것보다 훨씬 멋져질 수 있는데요.
하!
이것 봐요.
오!
못생겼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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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살았다.
없는 사람한테
오!
잘 팔린 다음 번개를 쏘아서 되살리면 될 거야. 그럼 렉소 바보들은
어이요, 와보시오. 내 입이 엄청 크다고. 내 입 엄청 크다고. 내 입 엄청 크다고.
내 입은 완전 대박머리라고.
하,
하!
뒷방 받았죠.
하! 자! 좋았어. 이때 노렸지. 좋았어. 나는 이때 노렸어. 하! 하! 아, 젠장. 아! 하하하. 잉! 하! 좋았어. 역시 넌 나 이기지 못해. 사스가 와타시. 하! 하! 어서 와보시오. 힝! 이번 것도 쉽게 나왔구만. 사스가 보송이. 보송이가 나에게 무적의 힘을 줬어. 나는 더 이상 무적이요. <laughs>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Giraffes Volleyball Championship 2016이 끝났습니다. 자, 메인 메뉴만 봐가지고 그냥 기인이 이동하면서 목을 늘리면서 배구를 하는 것 같다. 그거 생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그냥 무슨 다리가 고물주지 않나. 심지어 춤을 출 정도예요. 춤을 출 정도. 춤을 출 수 있는 정도, 출 수 있는 정도 놀릴 수가 있어. <laughs> 자, 역시 저희를 웃기고 당황스럽게 만든 우리 아주 병맛 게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디게임 쉬어가기 컨텐츠.
내가 돌아왔다.
자, 인디게임 쉬어가기 Giraffes Volleyball Championship 2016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자, 다음 시간 인디게임 쉬어가기 컨텐츠 네버 어게인 데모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디TV와 멤버 뽀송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인디게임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녹화 종료.
아, 나 서버 열면서 진짜 힘들었다, 유디 형.
내 돈 내놔 이놈아. 네가 내놔 자식.
아이.
삐용삐용 경찰이 오면 화투판 뒤집어 쓰고 경찰 찾아가면 화투 치고 놀아요.
디지몬.
서로 밝은 얼굴로.
<laughs>
아, 개모기.
네, 광고였습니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광고였습니다. 아.